비장의 무기. 자, 우리 집에서 쓰는 방망이에요. 이걸로 자, 자, 제가 눈을 감고 아무데나 한번. 안녕하세요. 지윤타샤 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하우스에 비닐을 치기 시작했는데요. 어, 바람도 좀 많이 불고, 아, 그래서 좀 애를 먹었고요. 그래서 결국엔 오늘 하루에 다 비닐을 치는 작업을 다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또, 또 내일로 미뤄지고, 미뤄졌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밤에는 제가 요즘에 몸을 좀 사리느라고 밤에 화분을 작업을 좀 안 했어요. 안 하고 쉬는, 쉰다고 했는데 <laughs> 아, 또 제가 일 중독자라서 또 완전 백 퍼센트 쉬지를 못하고요. 계속 꽃씨, 꽃씨를 분리하는 작업을 계속 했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그거를 다 또 끝내서 오늘은 좀 화분을 만들어 보려고요. 그런데 오늘은 좀 행위 예술을 <laughs> 좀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일단은 이 흙을 좀 물에 좀 불려 놓고요. 어떤 행위 예술을 할까요? <laughs> 행위 예술 하니까 막 굉장히 거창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해놓고요. 이렇게 준비해놓고, 그리고 일단 기본, 기본 화분의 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화분의 틀을 아주 얇게 만들 예정이에요. 여기서 돌려야 되겠다. 자, 가운데 부분을 어느 정도 이렇게 밀어 놓고요. 그리고 바깥에 부분을 이렇게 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세로 길이가 길어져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길게 하려면 이렇게 또 미-, 모아줍니다. 이렇게 모아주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손을 잡고 안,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안쪽으로 밀어주면 얘네들이 이렇게 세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세워져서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또 그러면 이렇게 밀려, 밀려진 부분들이 조금 두꺼워져요. 그러면 또 다시 누르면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돌림판이 없어도 이렇게 천을 깔고 이렇게 같이 돌려주면 이렇게 쉽게 잘 돌아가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편리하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깊이하고 넓이를 만들었으면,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들었을 때 깊이가 예를 들면 십 센티미터. 그러면 얘가 수축이 되고 일 차 건조 과정에서 수축이 되고, 그리고 이 차로 가마에서 초벌을 구웠을 때 또 수축이 돼요. 이 차 수축이 돼서 전체 크기가, 전체 크기가 약 수축률이 흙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데 수축, 수축률이, 어, 많은 흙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축률이 적은 흙들은 뭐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그 정도로 이제 좀 수축이 돼요. 변형이 됩니다. 크기가. 근데 이 혼합토는 별로 수축이 많이 안 되고, 안 돼요. 그래서 구워졌을 때 크기랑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크기랑 거의 비슷하게 나온답니다. 근데 혼합토는 그것도 좋아요. 다른 통기성이나 뭐 자연스러움이나 여러 가지 좋은데 또 수축률이 적어서 또 좋답니다. 자, 자, 이렇게 이제 기본 틀을 만들어 놓고요. 자, 짜잔! <laughs> 비장의 무기. 자, 우리 집에서 쓰는 방망이에요. 이걸로 자, 자, 제가 눈을 감고 아무데나 한번 툭 해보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가버렸네. 또 한 번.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모양이 나왔네요. 자, 이럴 정도 해서 마-, 어, 모양이 마음에 든다 하면 이제 다음 작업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저는 이제 다리 밑부분을 좀 만들어 볼게요. 저는 옛날에 제가 화분을 처음 만들었을 때는 다리, 다리라고 하는 형태로 그 다리를 만들었었는데요. 음, 그게 좀 불안정한 그런 면이 많아요. 부러지기도 잘하고, 그래서 지금은 그런 다리 형태를 잘 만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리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해서 잡아서 올려줄게요. 전에는 속파기를 이쪽 부분 이제 속을 파냈는데 오늘은 이렇게 잡아서 올려줍니다. 올려주고요. 이렇게 좀 낮은 부분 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이렇게 올려주고, 자, 여기 구멍을 낼 부분이 두께가 어떠한지 두께를 한번 확인할 겸 한번 구멍을 뚫어 볼게요. 이 정도에서 음, 두께가 좀 두껍네요. 얇진 않네요. 자, 요 정도 두께 나왔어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가 밑, 요 정도 두께. 잘 보이실까요? 요 정도 두께면 밑 받침은 됐고요. 근데 조금 두꺼운 경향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조금 더 올, 위로 파줄게요. 파서 올려줄게요. 조금만 더 얇게. 오, 이렇게 하고 구멍이 너무 넓어지네. 자, 그래서 구멍의 두께를, 아, 장난 아니게 넓어졌네. 이렇게 넓어졌다 하면 이렇게 좀 찝어서 안으로 좀 이렇게 안으로 잡아줄게요. 저는 주먹 구구식으로 그냥 이렇게 막 합니다. 그러니까 화분 만드는 방식도 맨날 그때그때마다 달라져요.
자, 구멍을 뭐 맨날 이렇게 동그랗게 안 해도 되죠. 일단 물만 잘 빠지면 됩니다. 물만 잘 빠지게 해서 이렇게 좀 다듬, 손으로 다듬어 주고요. 밑부분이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맨질맨질 안 해도 돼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맨질맨질하네. 자, 이 형태를 이렇게 유지를 시켜서 안에를 조금 이렇게 다듬어 줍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듬을 때 물을 스폰지에 적시거나 붓에 적셔서 이렇게 펴주잖아요. 근데 그때 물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오히려 균열이 잘 갈 수가 있어요. 최대한 물을 사용하지 마시고 이렇게 손으로 해주는 게 제일 좋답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갈라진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모아주세요. 모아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손물레를 사용을 해서, 자, 나이프, 우리 그림 그릴 때, 제가 그림 그릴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요. 나이프를 사용을 해서, 그러니까 좀 전에 이거 물을, 어, 흙을 물에다가 불린 거, 요거를 좀 사용을 하겠습니다. 요거를 나이프로, 자, 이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조금 세로 길이를 올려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올려주면 됩니다. 자, 나는 이 부분을 조금 더 올려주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이제 덧대는 거예요. 덧대는 방식으로 해서 이 나이프가 지나가는 자리를 그대로 나타내 주는 거지. 근데 지금 이제 요 작업을 할 때는 이 물에 불린 흙이 물을 지금 많이 먹고 있어서 이게 잘못하면 주저앉아, 이렇게 세워져 있는 이 부분이 주저앉아 버립니다. 주저앉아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두껍지 않도록, 너무 두꺼워지면 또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음, 잘 조정을 잘 해갖고, 오늘 일부분 두꺼운 부분은 두껍게, 이제 얇게 올라갈 수, 가는 부분은 얇게 올라가게끔.
자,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요. 자, 여기서 조금 어느 정도 말라야 되니까, 어, 마르는 과정이 좀 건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조금 내일 아침까지 기다렸다가 나머지 이제 지윤타샤의 도장이나 도장을 붙이는 작업하고, 음, 좀 더 뭐 디테일한 어떠한 작업을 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좀 말릴 동안, 건조가 될 동안 좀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제 요거 손질하고, 어, 마무리를 하는 작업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